아멘. 목회자가 설교할 때 어려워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핍박이란 단어예요, 사실. 왜냐하면 이 핍박이란 단어, 성경에 나오는 핍박이요, 이게 원래 원초적인 핍박이 뭐냐면 예수 믿는다고 죽는 거거든요. 예수 믿으면 죽일 거야 라고 순교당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로마에서 뭐 짐승 밥을 만들거나 이런 그것을 핍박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날 이 목회자가 설교할 때 핍박당해도 참으세요 이렇게 말할 때 이 핍박이라는 단어를 말하기가 어려워요, 사실. 왜? 오늘날 우리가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녔던 그 핍박을 당하는 분들이 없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 핍박이라는 단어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굳이 찾아보자면 저 같은 경우는 신학교 다닐 때 제 동기 중에 한 명이 완전히 어릴 때부터 완전히 불교 집안에서 얘 혼자 예수 믿어요. 그리고 그냥 예수 믿는 게 아니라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교로 온 거야. 그러니까 집에서 얘를 놔놨어, 완전히. 너가 학교 다녀 혼자. 네가 벌면서 네가 집도 얻고 네가 혼자 살아 하고 내쫓았어. 그러니까 부모님께 얻어맞고 혼자 나와서 이 친구는 우리가 다 공부할 때 도서관에서 이 친구는 일했어요. 그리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면 새벽기도 끝나고 막노동판 가서 돈 벌어오고 이러면서 다 공부를 한 친구가 있어요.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야, 이게 핍박인가? 저는 굳이 말하자면 그게 핍박인가 싶어요. 그런데 그것도 일반적이지가 않아, 사실은. 그렇게 많은 그런 핍박을 받은 분을 제가 딱 지금까지 살면서 그 친구 하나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핍박이라는 단어가 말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굳이 말하자면 북한의 지하교회가 있는데 지하교회 목사님들, 그분들 정도가 핍박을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왜? 그분들은 진짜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 거니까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 교회가 북한 교회를 돕죠. 북한의 공식적인 교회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봉수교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칠골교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두 교회 성도들은 다 공산당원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성도라고 말하기가 어렵죠. 이거는 선전용으로 만든 교회거든. 우리는 종교 자유가 있다라는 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근데 한국 교회는 그냥 교회란 이름으로 우리가 그냥 돕죠. 크리스찬이 아닌 걸 알면서 돕죠. 근데 우리가 진짜 크리스찬들은 목숨을 걸고 지하교회에서 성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은 정말로 초대교회 같은 심정으로 핍박을 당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우리가 핍박이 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 교회가 미국 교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미국 교회는 어떤 걸 얘기하냐면 실용주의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복을 강조하는, 신앙의 유익을 강조하는 복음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우리나라에 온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은 누구예요? 미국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거기다가 우리나라 6.25를 겪으면서 나라가 한번 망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신앙적으로 예수를 잘 믿으면 복을 받는다. 예수를 잘 믿으면 잘 된다. 물질의 풍요로움을 얻는다. 건강한다. 이런 것들이 막 팽배해져 있어갖고 기독교가 부흥을 막 했죠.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살게 된 거죠. 그런데 기독교 근본적인 신앙을 얘기할 때 신앙생활을 잘하면 복 받아요. 이게 신앙의 근본이 아니에요, 사실은. 뭐가 근본일까요? 신앙은 영적인 전쟁이에요. 늘 우리 마음에 갈등이 있어요. 오늘 교회를 가야 돼, 말아야 돼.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 말아야 돼. 늘 갈등을 하는 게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거의 다 죽을 때까지 가요. 신앙의 근본은 결국 영적 전쟁이라. 영적 전쟁이에요. 늘 마음에 갈등이 있어요. 그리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기도해도 고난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몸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이번에 우리가 김수미 선생님 돌아가셨잖아요. 깜짝 놀랐어. 젊은 분들은 모르겠지만 우리 세대들은 그분이 나왔던 드라마들 다 보며 살았으니까 익숙하지 않습니까? 나이도 많은 것도 아니야. 나중에 그 돌아가신 거 보니까 집사님이시더라고. 자, 집사님이시고 그렇게 인기도 없고 열심히 사셨는데 그렇게 돌아가셨어. 그러니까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건강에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아니, 예수를 잘 믿으면 복이 돼야 되는데 어려움도 오고 환난도 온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신앙의 근본은 뭐냐면 영적인 전쟁이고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고난이 와요. 핍박도 와요. 그런데 신앙생활에 성경을 보게 되면 뭐라고 말하냐면 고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환난이 와도 뭐하라? 인내하라. 참으라. 이게 신앙의 근본이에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필요할 때 복을 주시기도 하고 은혜를 주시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 아니야. 복이 목적이 아니야. 뭐예요? 참는 게 목적이야. 신앙생활을 잘 참아 나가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33절을 볼게요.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나. 세상에서는 너희가 뭘 당한다? 환난을 당한다. 성경에 써 있어요. 고난도 당한다. 그런데 담대해라. 염려하지 말아라. 불안해하지 말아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기었노라. 너희들은 반드시 이기게 될 것이며 승리할 것이라. 해야 될 게 뭐예요? 예수님 바라보며 잘 참아라. 믿음을 지켜라. 내가 이기게 해줄게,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힘들어도 우리는 잘 믿음으로 참아야 돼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다. 이게 성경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 우리가 십자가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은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건 뭐냐면 내가 죽음을 내가 염두에 두고 신앙생활 하는 거라고 하는 거죠. 누가복음 9장 23절 볼게요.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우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신앙생활은 뭐냐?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늘 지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잘 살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머지 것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게 주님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 얘기가 있죠. 길가, 돌밭, 가시밭, 좋은 땅. 네 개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려움이 있지만 잘 참는 것이 신앙생활이야 하고 인내를 강조하는 거예요, 사실은. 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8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는 해가 돋은 후에 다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자, 여기 보면은 네 가지 밭이 나와요. 길가, 얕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 근데 이것이 어떤 거냐면 해석을 하는 것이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예수님이 직접 해석해 줬어요. 왜 씨앗이 길가에 뿌려질까요? 여러분 농사 짓는 분들이 왜 씨앗을 길가에 뿌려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우리나라는 밭에다가 씨앗을 심지만 유대인들은 씨앗을 뭉탱이로 잡아갖고 흩어 뿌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흩어 뿌렸어. 그러니까 씨앗이 이쪽으로도 날아가고 이쪽으로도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길이 없어. 사람이 많이 다니다 보면 거기가 길이야. 길이 만들어져. 이게 뿌리다 보면 거기 떨어진단 말이에요. 길이 단단하니까 떨어지자마자 씨앗이 보이니까 새들이 쪼아 먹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씨앗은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지금 제가 설교하는 이 말씀, 이 말씀은 어떤 분들은 듣고 여기서 듣고 이렇게 흘려보내. 그리고 멍해, 뭔 말인지도 몰라. 목사님 설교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이 있다고요. 이게 뭐냐? 길가에 뿌려진 거다. 그 마귀가 그 씨앗을 그냥 먹어버린다. 새가 쪼아 먹어버린다. 그게 무슨 말이냐? 말씀이 열매가 없다 이 말이에요. 말씀이 들려도 뭔 말인지 모른다 이거지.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마귀가 그럼 잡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뭡니까? 얕은 돌밭.
돌밭인데 여기 밭이야. 그러니까 뿌리는 내려가긴 하는데 밑에가 돌이 있어요. 큰 돌이. 그러니까 씨앗이 돌 때문에 더 이상 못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얕은 돌밭은 예수님이 해석해 주기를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은 환난과 핍박을 당하면 예수 안 믿는다 이 말이에요. 예수를 처음에 잘 믿는 것처럼 보이다가 가정에 갑자기 어려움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아유 예수 믿어도 소용없어 하고 안 믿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얕은 돌밭, 인내할 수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 못 참는다, 열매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가시떨기 위에 떨어진대요. 가시떨기는 뭐냐면 이게 밭이 있기 때문에 뿌리는 내려가. 근데 뿌리가 내려가면 식물이 자라죠. 올라가야 되는데 위가 가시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라다 보니까 가시떨기에 찔려 자꾸 얘가 못 올라가는 거예요. 가시떨기 때문에. 이건 예수님 뭐라고 말하냐면 이건 뭐냐면 염려함, 세상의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 또 물질의 유혹, 물질의 유혹을 받아서 세상으로 자꾸 나간다 이거예요. 그리고 염려가 자꾸 생기니까 걱정이 많다 보니까 신앙이 성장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뭡니까? 진득하니 앉아서 예수를 바라보지 못하는 인내의 결합입니다. 인내가 없다는 거예요. 결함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좋은 땅은 뭐겠어요? 좋은 땅은 누가복음 8장 15절에 나옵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좋은 땅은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사람. 이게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착하고 좋은 마음이라는 게 뭐예요? 말씀을 들었으면 내가 좀 기분이 나빠도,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속상한 일이 있어도 착한 마음으로 저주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좋은 마음 품어주는 거예요. 이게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좋은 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마음을 품어야 돼. 누구를 싫어하거나 저주하거나 안 좋은 마음 품지 말고 좋은 마음 품는 게 좋은 밭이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말씀을 듣고 뭐라고 했어요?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말씀을 들었으면 좋은 마음으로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참아야 된다. 그러니까 좋은 밭에 뿌려진 말씀이 있으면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참는 사람들이 좋은 밭이라 이거예요. 성도는 그러므로 성도는 신앙이 뭐냐? 잘 참는 것이다. 잘 참는 것이다. 고난도 참고 어려움도 참고 잘 참는 사람이 신앙이 좋은 것이다. 이게 오늘 성경 말씀이라는 거예요. 본문은 이 말씀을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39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너희가 인내가 필요함은, 인내가 필요함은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누가 누구한테 이 약속하신 걸 주느냐? 인내하는 자에게 준다. 신앙이 좋은 밭인 사람한테 주는데 이건 잘 참는 사람에게 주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가 뭐예요? 유대인들 중에 예수를 믿었다가 환난이 오니까 자꾸 유대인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돌아가지 말라. 이게 히브리서 주제라고 제가 몇 번 설명드렸잖아요. 매번 설명드렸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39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자꾸 뒤로 물러가는 거야. 신앙생활 하다가 환난이 오니까 자꾸 뒤로 가. 원래대로 돌아가. 물러가지 말아라. 돌아가지 말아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또 10장 25절 볼까요? 그 사람들이 뭘 했는가 볼까요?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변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폐한다는 게 뭐냐면 자꾸 환난이 있으니까 이게 교회를 가야 되는 사람들이 자꾸 유대로 돌아가. 그러니까 모여야 되는데 모이질 못하는 거야. 그 사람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해요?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인내하지 못하고 환난이 있다고 핍박이 있다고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25절 말씀, 이 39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볼게요. 이건 제가 읽어볼게요. 똑같은 말씀이니까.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유대인들에게 똑같이 말하고 있는 게 돌아가지 말아라. 신앙은 목사님들이 말하잖아요. 단거리가 아니에요. 신앙은 마라톤이에요 그러잖아요. 왜? 언제까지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천국 가는 날까지. 단거리가 아니에요. 와, 뜨겁게 막 눈물 콧물 흘리다가 그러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우리는. 그런 경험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험이 훨씬 더 많어. 그 경험을 통해서 꾸준하게 걸어가야 돼. 때로는 쉬었다가 그래도 걷다가 뒤로는 가면 안 돼. 멈출지라도 또 가야 돼. 우리 마라톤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에 보면 이 얘기를 이렇게 표현하죠. 누가복음 21장 19절입니다. 시작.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라 이 말이에요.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죠. 그런데 인내하지 못하면 다시 돌아가면 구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내로 구원을 끝까지 얻어내라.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그 믿음을 끝까지 인내하여 천국 갈 때까지 인내하여 영혼을 얻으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는 늘 참고 인내하는 것이 진짜 신앙이 좋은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에서 그 인내가 무엇이냐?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 무엇이 인내냐? 첫 번째 인내는 뭡니까? 참는 거예요. 참으래요. 성경에 보니까. 참으라. 뭘 참을까요? 히브리서 10장 32절 말씀. 시작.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고난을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 뭘 참으라? 고난의 큰 싸움을 참으라. 고난 참으라. 이거. 고난을 참으라. 큰 싸움을 참아라. 참아야 된다. 이거. 여러분, 고난이 올 때 이기는 방법이 뭐겠어요? 고난을 어떻게 이길까요? 방법 없어요. 참는 거예요. 참는 게 이기는 거예요. 못 참으면 내 마음이 병들어. 못 참으면 내 정신이 병들어. 못 참으면 내 삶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참는 사람은, 고난이 와도 잘 참는 사람은 결국은 이기게 돼 있어요. 왜? 마지막은 주님이 이기게 하실 거예요. 그걸 참으라. 그걸 믿으며 참으라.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4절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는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 인내가 뭐냐? 인내하면 내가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왜 환난을 줄까요? 왜 고난을 줄까요? 우리가 조금 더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고난을 주시는 것이다. 이걸 잘 참으면 내가 온전한 신앙이 된다. 바울이 야고보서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내를 잘 참아내는 사람들은 신앙이 더욱더 성장해 난다. 대한민국은 인내의 국가예요. 수많은 어려움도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참 잘 참으셨어요. 우린 그건 배워야 돼. 왜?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일제시대를 견뎠어요. 6.25를 견뎠어요. 4.19를 견뎠어. 5.18을 견뎠고 12.12를 다 견뎠어. 그런데도 잘 살아, 우리 부모님들. 왜? 잘 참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들은 군대 갔다 왔잖아요. 못 참으면 탈영병 되는 거예요. 잘 참으면 제대날이 와. 언젠가는 와. 잘 참으면 나 군대 갔다 와서 나중에 자랑도 하는 거지. 못 참는 사람들은 마음의 어려움이 오지만 잘 참는 사람들은 마음의 기쁨이 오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오늘 본문이 보니까 잘 참아라. 내가 돕겠다, 이 말씀이에요. 두 번째 뭘 참을까요? 고난을 참고 두 번째 뭘 참을까요? 33절 말씀 볼게요. 시작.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비방, 구경거리, 다른 말로 말하면 고난과 비방도 참아야 된다. 누가 나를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도 참아라. 싸우지 말고 참아라. 저는 예전에 그 목회 부목사 생활할 때 억울한 일들 너무 많이 당했어요. 근데 저는 억울하다고 당사자를 찾아가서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가 그 지방에서 목회할 때인데 여자 전도사님이 계셨거든. 근데 그분이요, 심방을 다니면 다니면서 제가 그때 설교가 좋다고 소문이 났나 봐. 나를 질투했나 봐.
내 욕을 내 욕을 그렇게 하고 댕겨. 그리고 자기가 한 욕을 다 내가 한 걸로 다 바꿔놨어. 나는 심방을 안 다니니까, 나는 설교 목사니까 심방하니까 몰랐지 뭐요. 나중에 보니까 내가 나쁜 놈이 돼 있더라고, 그 교회에서. 나중에 누가 알려주더라고, 그 전도사님 다 욕하고 다녔다고. 근데 그 전도사님은 나한테 보면서 웃으면서 다니는 거야. 나 알지. 알지만 나도 그분에게 늘 웃으면서 얘기했어. 그리고 내가 아는 티를 안 냈어. 떠날 때도 안아주고 나왔어. 왜냐하면은 제가 책을 한 권 읽었어. 이게 책을 읽으면 안 되는데 책을 읽었어. 세왕 이야기라는 책이야. 다윗이 나오네. 다윗은 아무리 억울해도 말하지 않는 거야. 아무리 억울해도 참는 거야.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야. 내가 그것을 읽었으니까 다윗처럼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억울하게 누명 쓰고 욕 먹고 나오는 거야. 이게 한두 번이 아닌 거라. 한 번은 후배 목사가 있는데 나보고 사이코라고 소문을 다 내는 거야. 내가 뭐 사이코야. 근데 그걸 들었던 청년 한 명이 나한테 일렀어. 내가 알고 있어. 근데 내가 모른 척했지. 근데 그 친구는 나를 볼 때마다 눈이 떨려. 자기가 죄 지은 게 있으니까. 난 모른 척했지. 떠날 때 또 안아주고 나왔어. 그 친구는 내가 아는 거 지금도 모를 거야. 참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은. 왜? 주님 바라보고 참는 거예요. 억울하면 주님이 해결해 주실 거고, 아니 그렇게 해결 안 됐으면 하나님의 상급 주실 것을 믿으면서 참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고난과 비방을 참으라고 성경에 계속 써 있어요. 여러분, 그 로마 시대의 원형 경기장을 제일 많이 이용했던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기독교인들이요. 왜냐하면 로마인들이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원형 경기장에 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사자 풀어놓고 호랑이 풀어놓고 짐승 풀어놓고 다 잡아먹게 놔두고 지들은 뭐 했는 줄 아세요? 팝콘 먹고 있는 거예요. 구경하고 있는 거야. 영화관 구경하는 것처럼. 그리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렇게 욕하고 비방하고 그렇게 무시했단 말이에요. 그래도 죽어가며 참았어, 그 사람들. 그래서 복음이 영혼 세계로 퍼져나간 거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은 어때요? 사도 바울은 늘 참았어. 성경을 볼게요. 고린도전서 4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시작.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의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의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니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이러었으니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메마르며 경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바울이 얼마나 억울했는지 비방이란 비방을 다 받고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어. 근데 13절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비방을 받은 즉 바울이 뭐 했는지 아세요? 권면하니. 내가 비방을 받았는데 권면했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비방을 받았으나 친절하게 이야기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사도 바울.
신앙인은 이래야 된다. 내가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하고 욕을 먹어도 나는 늘 친절해야 되고 나는 늘 인내해야 된다. 이게 사도 바울의 얘기야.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똑같이 우리에게 말해. 그게 인내다. 이것까지 참아라. 두 번째, 오늘 본문을 보니까 뭘 참으라고 하느냐, 뭐가 인내라고 말하냐? 기다리는 게 인내다. 기다리는 게 인내예요. 히브리서 10장 30절입니다. 뭘 기다릴까요? 시작. 원수 갚는 것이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원수 갚는 것이 누구한테 있다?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뭘 기다리라? 원수 갚아줄 때까지 기다려라. 네가 갚지 말라 이 말이야. 네 손으로 갚지 말라라. 네 손으로 해코지하지 말아라. 너는 잠잠히 억울해서 참으며 주님이 갚아줄 때까지 기다려라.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로마서 12장 19절 볼까요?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맞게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있으니까 억울해도 참아라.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구별해 주실 거니까 그때까지 참아라. 이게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줄 때까지. 이게 인내라고 말씀하신다. 또 하나 뭘 기다릴까요? 뭘 기다릴까요? 상급을 기다리래. 히브리서 10장 34절부터 36절. 시작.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 뭐가 필요하다? 인내가 필요하다. 그게 뭡니까? 상급이다. 상급은 누구한테 주느냐? 잘 참은 사람에게 준다. 기다린 사람에게 준다. 화날 때마다 터트려버리고 못 참고 하는 사람한테 상급이 없어. 왜? 이미 내가 다 원수 갚아버리고 내가 할 말 다 했는데 뭔 상급이 필요해. 근데 성도들은 잘 참고 기다리다 보면 마지막에 하나님이 상급으로 대신해 주신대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 사명이라. 그럼 뭘 기다릴까요? 참아도 참아도 현실 속에 상급이 없을 때가 있어요. 아니, 자주 있지 뭐. <laughs> 잘 참아도 인내해도 어려움이 더 많을 때가 많어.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만큼 참았으면 될 걸까요? 아니에요. 또 기다려야 돼. 뭘 기다릴까요? 재림을 기다리래. 히브리서 10장 37절입니다. 시작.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그 상급이 현실 속에 없느냐? 재림하신 날은 분명히 온다. 그러니까 지금 참았는데 지금 현실 속에 상급이 없어도 또 재림을 기다려라. 반드시 네가 하늘나라 가는 날에는 상급이 있다. 그러니까 재림을 기다리는 거야. 우리에게는 실패가 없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이 없을지라도 저 하늘나라에는 반드시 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늘 기다리고 인내하며 끝까지 참고 살아가는 자에게 은혜가 있다. 이게 뭡니까? 소망이라.
재림이 그래서 우리에겐 소망이요, 저 하늘나라가 소망이라. 인내는 그래서 기다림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인내를 정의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인내는 무엇이냐면 그냥 한 곳에 거하는 것, 그것이 인내예요. 한 곳에 그냥 쫙 있는 거예요. 예전에 그 책을 읽다가 하나 본 적이 있는데, 하나 보석 세공업자가 배우고 싶어서, 기술을 배우고 싶어서 유명한 세공업자를 찾아갑니다. 제자로 삼아달라고. 근데 금 세공업자인데 이분이요, 제자로 삼아달라고 온 그 친구에게 금강석 하나를 줘요. 요만한 걸 하나 줘요. 들고 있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걸 들고서 앉아 있는 거예요. 아침부터 앉아 있는데 별말도 안 시키고 기술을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녁까지 앉아 있는 거야. 이걸 심심하니까 뭐 하냐면 금강석을 이리 봤다 저리 봤다 만지작 만지작거리고 하루를 보내는 거야. 그리고 일이 다 끝난 다음에 그 스승님이 오더니 말해요. 돌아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돌려주고 다시 그 다음날 왔어요. 왜냐, 기술을 배우려면 노력이 필요하니까 나름대로 또 찾아왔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또 금강석을 줘요. 보세요. 보는 거야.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걸 일주일 동안 계속해요. 그리고 일주일째 되는 날 이 보석 세공업자 스승님이 갑자기 또 하나 금강석을 줬어요. 이 제자로 삼아달라는 이 사람이 잡자마자 깨달았어요. 어? 그동안 받았던 게 아닌데? 깨닫고, 스승님 이거 늘 봤던 게 아닌데요 라고 했더니 스승이 하는 말이 이제 배울 준비가 됐네요 이렇게 말해요. 계속 보고 계속 만지니까 뭐가 금강석이고 뭐가 가짜인지를 알게 된 거예요. 나중에 느낌상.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예수 좀 알았다가 몰랐다가 다시 알았다가 몰랐다가 하면 신앙이 그 자리야. 그런데 어려워도 힘들어도 그 자리를 지키며 끝까지 인내하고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신앙이 깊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기다리는 게 뭐가 있느냐? 한 곳에 머물러라. 계속 머물러라 이거예요. 히브리서 10장 23절입니다. 시작. 약속하신 이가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잡아라. 뭘 잡아요? 그 자리에서 소망. 소망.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핍박이 올 때, 환난이 올 때 소망이 흔들려. 아, 이렇게 살다 보면 진짜 은혜가 있을까? 이렇게 살다 보면 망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계시긴 한 거야? 그 소망이 흔들려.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아무리 핍박이 와도 소망 붙들고 그 자리 지켜라. 흔들리지 말아라. 하나님이 소망이니까. 그 얘기예요. 두 번째, 움직이지 말고 거할 곳은 어딜까요? 하나님의 뜻이. 히브리서 10장 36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으니까 너에게 인내가 필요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그 뜻을 늘 기다리며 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말씀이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붙들어야 될 인내가 뭐냐면 세 번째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10장 38절입니다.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살리라. 또한 아니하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니까 어떻게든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소망하면서 그 자리를 머물면서 인내하며 참다 보면, 비방도 참고 비난도 참고 고난도 참다 보면 때가 되면 뭐가 온다? 상급이 온다. 그 상급 재림 때는 반드시 오니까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라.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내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어요.